은혜아버지 하나님 말씀은 계시록 21장 1절로 8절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이 보이는 몸으로 변하게 될 겁니다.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몸이 하늘로 올리는 것입니다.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데 영안으로만 볼 수 있는 몸. 부활 때는 흙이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다시 뭉쳐져서 이렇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육체는 수명이 있어요. 그 육체의 수명이 다하면 없어지고 흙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먼지로 돌아가야 합니다. 예수 보혈로 거룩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영이 다시 산 영혼은 순식간에 변화해서 형체가 나타나게 되는데 신령한 몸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벽을 통과하고 왔다 갔다 하셨던 것처럼 동일한 그런 몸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자기 영혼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 해서 영혼을 멸시하고 무시하고 거룩하게 하지도 않고 회개도 안 하고 눈에 자기 영혼이 없는 것처럼 아직 그냥 그림자처럼 아직 투명인간처럼 취급해버리면 나중에 그 영이 보이는 몸으로 드러날 때 어떻게 될 거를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의 백미는 뭔지 아십니까? 마지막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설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 절제하고 이 땅에서 아주 아주 그냥 아주 진리로 살려고 애쓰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거든요. 예수께서 부활하셔서 첫 열매가 되신 다음에 그것이 모든 부활의 시동을 거신 것과 같습니다. 사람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어요. 벽을 거침없이 통과하기도 했고 음식을 주시니까 음식을 드시기도 하고 그렇게 하셨다고요. 그러나 인간의 몸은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형체가 눈에 보이는 형체로 바뀌는 거예요. 이걸 신령한 부활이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영혼은요, 우리는 지금 보이지 않아요. 영이 혼하고 붙어 있어서 이게 몰라요. 전혀 못 느껴요. 물론 영안이 띄어서 자기 영혼을 바라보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 사람 대단히 아주 극히 적은 사람들이고요. 아주 대단히 적은 사람들이고요. 대부분 몰라요. 눈에 보이지 않는 투명한 형체인 자기 영혼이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변화되는 겁니다. 예수님 부활할 때 영혼이 눈에 보이지 않기에 그걸 무시했던 사람이 만약에 그렇게 변화된다면 어떻게 될까? 이 말씀을 우리 오늘 구체적으로 좀 나누려고 합니다. 육신이 사라진 후에 영이 몸이 될 때 거룩하지 않은 영, 더러워진 영은 어떻게 됐을까? 그대로 드러나는 거거든요. 거룩한 대로, 더러운 대로, 거룩한 대로, 더러운 대로, 깨끗한 대로, 더러운 대로, 추한 대로, 그대로 그대로 드러나는 겁니다.
이 땅에서 이미 병들고 썩은 영혼이 돼도 눈에 보이지 않게 살다가 무관심하게 살다가 그날에 그것이 영이 신령한 몸으로 확 변할 적에 어떤 모습일까? 그러니까 신앙의 백미가 바로 그거라고 이제 말씀드린 이유가 그겁니다. 계시록 22장 이렇게 말씀해요. 10절 이하에 불의한 자는 그대로 불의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에 시작과 끝이라. 자기 영혼을 도모하지 않은 사람도 부활 때는 순식간에 변화해서 신령한 몸으로 있게 돼요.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기절한 상태로서 고문하지 않아요. 하나님 기절한 상태에서 그 앞에다 좋은 밥상 차려놓는 거 아닙니다. 그날에는 거룩하고 의롭게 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결정하셔야 돼요. 그날에 주 앞에 하나님 앞에 설 때 내가 거룩하고 의롭게 된 그 부활의 모습으로 설 것인가, 아니면 더럽고 부정한 것으로 설 것인가를 여러분 스스로가 선택을 해야 돼요. 신앙의 백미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땅에서 이거 먹고 저거 먹고 살 수 있어요. 이거 가질 수 있고 저거 가질 수 있어요. 이런 계획도 있고 저런 계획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모든 사람이 그거는 그런 인간의 그 뭐 어떤 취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백미는 뭐냐면 반드시 하나님 앞에 모습 그대로 선다는 거죠. 이 땅에서 행한 대로 그 모습대로 선다는 거죠. 그래서 깊이 생각하라고 성경은 말씀을 해요. 성경은 요한복음 5장에도 부활, 그러니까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선한 일을 한 사람은 생명의 부활로 나오지만 악한 일을 한 사람은 심판의 부활. 무슨 소리를 우리 예수님이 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내 영혼에 채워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게 그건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릇에다 밥만 들고 있는 것이 자기 음식이 아니라, 해병대나 이런 그 UDT나 이 특수훈련에다 보니까 이 노 있잖아요. 노에다가 밥을 줍니다. 이 노 밥, 이거 노 짓는데 걷다가 밥을 줘. 국도 안 주고 밥을 주는데 머리 위에다는 90kg 되는 고무 보트를 이어 6명이 머리에다 이고서 노에다 밥을 주는데 노에 숟가락도 없어 손으로 먹어. 그렇게 훈련을 해요. 여러분들 내가 이거 왜냐면 자기 영혼을 위해서 훈련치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 그것을 내 거로 만들지 않으면 절대로 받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영혼의 일 도모 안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는데도 도모가 안 돼요.
영혼의 일이 도모가 뭔지 아십니까? 아니, 평소에 부르던 그 찬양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내 마음에 후벼파지? 평소에 읽던 말씀이에요. 늘 습관처럼 예수님이 습관 따라 기도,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신 것처럼 습관 따라 영적인 그 습관이 있어야 돼요. 기도하고. 그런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내 눈에서 눈물이 나지? 내 말씀이 내 이 찬양에서 왜 이렇게 내게 이렇게 가슴을 후벼파지? 하나님이 주신 음성일 수 있거든요. 그게 영이 영혼의 일을 도모하질 않아요. 만약에 그런다면요, 어떻게 될까? 근데 반대로 그 말씀을 내 영혼에 채우고 영혼의 일을 도모했어요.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이 그대로 살아나는 거거든요. 생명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말씀을 무시해버리고 그 말씀을 없는 것처럼 여겨버리고, 목사들이나 하는 거고 전도사나 권사나 장로들이나 하는 거지 뭐 다 같은 사람에게 이것을 해. 이런다면 그 사람 그대로 소멸되는 거죠. 뭐. 소멸이라는 단어 쓰면 영원히 소멸이라는 거예요. 없어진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없어지면 좋아요. 외래 없어지면 그 물만 먹었던 그 네피림 같은 그 사람들이라면 뭐 그대로 좋아요. 그 사람들은 그렇게 살다가 그 뭐 가면 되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존재, 영이 있기 때문에 소멸된 지옥서 영원토록 영혼이 격리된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아주 뭐 우한폐렴 때문에 많은 사람 격리시키는데 마치 그거는 좋은 격리예요. 살려주려고 격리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거. 예수의 예언은요, 자기가 고난받고 자기가 십자가에 달리고 자기가 3일 만에 살아난다는 걸 예언해서 그대로 이룹니다. 그리고 다시 와서 우리를 데리고 간다는 예언해 놓으시고 가셨다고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준다는 것까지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고요. 다 하나 남은 건 내가 와서 다시 온다는 것, 다시 온다는 것. 이게 아직 남은 그런 모습을 봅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돼요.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기도라고 오전 시간에 말씀드렸어요. 말씀에 그 순종해서 기도하는 것이, 행동하는 것이 기도요. 그 다음에는 움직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것 따라, 그 믿음 따라 기도했다면, 그 믿음의 기도 행위를 보였다면, 그 다음에 행동하는 겁니다. 영혼의 그 말씀에 온전히 새기세요. 요즘에 너무 그 뭐죠? 학교에서도 초등학교, 유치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안 찾아가는 게 학생들이 너무 많이 가방, 신발 뭐 이런 걸 안 찾아간대 아예. 예전에는 그게 어디 있어요? 걷다가 이름 다 새기고 다 그랬다고요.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율법은 돌비에 새겼지만 복음은 심비에 새기는 거야 라고요. 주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그런 사람이 주님의 음성을 듣게 돼요. 여러분이 부지부지중에 주님이 오셔서 주의 천사들이 오셔서 아무개 갑시다. 이 소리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조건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고 그 말씀을 자기 영혼에 온전히 새긴 사람이지, 그냥 그것도 안 한 사람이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능력이 있겠느냐는 거죠. 강대에서 설교하면 사람 피식피식 웃고 그건 누구 얘기한 소리네, 저건 뭐 저건 이렇게 판단이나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도 안 하고 그 말씀을 영혼에 새기지도 않은 사람이 부활 때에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실 때 악에게 빠지지 않도록 보존되기 원합니다 라고 하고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 12절 그 말씀입니다. 상간의 말씀입니다. 보존되기를 원하세요. 예수 믿자마자 성령 받자마자 뿅 데려가서 그냥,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사람 다 예수 믿을 거예요. 아니 벼랑 안에 예수 구원받았는데 벼랑 안에 가던 사람이 옷이 툭 떨어지고 반지가 툭 떨어져, 시계가 툭 떨어져, 안경이 툭 떨어져. 그러면 얼마나 놀랄 거예요? 그냥 걸어가던 사람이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보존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다고요. 보존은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어요. 너 아직 신부 수업 아직 안 됐어. 이뮤도 있는 거예요. 너 신랑 신부 수업 안 됐어. 왕비를 맞이하기 위해서 1년 동안에 그 준비하는 기간이 있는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도 준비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준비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뭘요? 믿음을. 기름 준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 비유해서 문 밖에 10처녀가 있었어요. 어리석은 다섯 처녀도 슬기로운 다섯 처녀도 졸더니 했어요. 같이 졸았다고요. 그런데 기름을 준비한 처녀가 신랑을 맞이했던 것처럼 동일한 겁니다. 예수께서 막바로 데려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날 때까지 보존되기를 원하세요. 한번 따라합시다. 내 믿음을 보존시키리라. 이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게 믿음이 돼서 이것이 보존된 사람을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거룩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에 잘 새겨진 그 사람을 데리러 오는 거지, 목사한테만 걸리지만 않으면 안 돼. 이러면서 세상과 기묘하게 이렇게 야합하면서 살아간 사람을 하나님 데리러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오직 악에게 빠지지 않게, 전제 조건이 악에게 빠지지 않게 보존되기 위함입니다. 악한 자는 마귀뿐이었거든요. 내가 마귀에게 속하면 죄를 질 수밖에 없고 죄값은 사망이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하는 게 악에게 빠지지 않게 보존되기 원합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실 것입니다. 신령한 몸, 변화된 거룩한 몸을 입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과 내 영혼을 보존하는 게 뭘까요? 말씀 외에는 없거든요. 말씀 외에는 내 영혼 보존할 수 있는 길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보존되기 원한다면 그 말씀을 상고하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서 내가 행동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음식이 나에게 좋은 것 알아요. 영양제가 나에게 좋은 것 알아요. 근데 영양제가 아무리 좋은 거, 음식이 아무리 좋은 거 알아도 내가 먹지 않으면 안 돼요. 내가 병이 있는데 약을 내가 먹지 않으면 그 사람 그 병 때문에 골골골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산삼을 먹는 방법이 있답니다. 산삼이 100년이 딱 넘어가면 불운의 갑이래요. 산삼은. 산삼 닦아주는 사람한테도 보통 50만 원을 줍니다. 100년짜리를 산삼은 물에다 해가지고 흐르는 약수를 해가지고 다 닦아줘요. 뿌리서부터 다 닦아주는데 닦아주는 사람한테도 한 50만 원을 준대요. 그리고 이걸 먹는데 산삼이요, 뭐 이렇게 굵은 줄, 무하는 줄 아십니까? 제 애끼 손가락보다 조금 요 정도 됩니다. 요 정도 한 기랭이 먹는. 뿌리부터 먹는 게 아니라 이파리부터 씹어 먹기 시작해가지고 이 안에, 입 안에서 아주 즙을 만든답니다. 입 안에서. 아주 아주 이빨로 아주 씹어가지고 꿀떡 생기는 게 아니래요. 조금 뜯어가지고 여기서 입 안에서 갈아서 먹는답니다. 그래서 입 안에서부터 흡수되기 시작해서 위까지 내려가면서 다 흡수되도록 크게 만들어야 된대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거거든요. 내 마음속에 그렇게 보존돼야 되는 거거든요. 진리의 말씀이니까. 진리의 말씀을 깨닫는 순간에 내 영혼은 기뻐합니다. 진리의 말씀이 내 영혼에 새겨지는 순간에 내 영혼은 기뻐합니다. 보존되는 거거든요. 마지막 날에 그것이 드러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실천되고 순종하면 내 영혼이 들어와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잠재해요. 잠재. 그 하나님 말씀 읽어놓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하는 이유가 뭐냐면 위경에서 드러나거든요. 그거 여러 번 경험하거든요. 저희들이요. 하나님을 실천치 않고 순종치 않으면 그 말씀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거 성경, 여러분들 성경 말씀 그냥 순종치 않고 실천치 않으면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종이조각입니다. 그러나 순종하고 실천하면 자기 영혼에 새겨져서 마지막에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에요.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고 야고보서 2장 24절에 말씀을 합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이 죽었다라고 성경은 계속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행동하는 것이 자기 영혼에 엄청나게 저축을 하는 거예요. 저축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저축을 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찾아 쓰려고 하는 거 아닌가요? 급할 때 쓰려고. 자기가 무슨 계획이 있어서 하는 거 아닌가요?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는 저축할 <laughs> 거시기도 없습니다만, 하여튼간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뭐냐면 자기 영혼을 위해서 저축해 놓는 것과 같습니다. 요한복음 5장 25절 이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실래요? 요한복음 5장 25절에서 28절. 요한복음 5장 25절에서 28절입니다. 25절에서부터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또 인자됨을 인하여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를 기이 여기지 말라. 무덤 속에 있는 자가 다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아멘. 여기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아버지가 아버지 속에 생명이 있어요. 그 생명을 예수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예수는 우리에게 오전 설교에 있잖아요. 생명 흘려주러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피 흘려주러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생명이 내 안에 흐르고 있으면, 이 소리군요. 그 생명이, 예수의 생명이 내 안에 흐르고 있으면, 다른 말로는 예수의 말씀이 내 안에 있으면 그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무시하면 불의한 자가 돼요. 불효가 뭐가니? 부모가 이거 좀 해라. 그런데 그거 안 듣는 게 불효 아니에요? 동일한 거예요. 그 영혼이 부활 때 어떻게 될까? 심판의 부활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말씀에 순종하리라.
말씀에 순종하리라.
순종과 믿음은, 행함과 믿음, 순종은 사실은 하나예요. 한 덩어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날에 거룩하게 된 자는 거룩하게 더 거룩하게 될 것이요, 의로운 자는 의롭게 드러날 것이요, 불의한 자는 불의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방인들이, 여러분들 세마포 안에 들어있는 건 안 보여요. 휘장 안에 들어있는 것은요, 이방인들이 볼 수가 없어요. 막혀 있으니까요. 울타리로 막혀 있으니까. 다만 거기에 있는 신 휘장과 아울러 그 받침대에 있는 은 받침에서 빛나는 그 빛뿐이 없다는 거죠. 오늘날 그리스도인도 불신자들에게 무엇을 보여줄 수 있어요? 이웃에게요. 이웃 그러면 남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남편, 아내, 자식.
진짜 남이거든요. 이웃 남이거든요. 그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아, 예수 믿는 건 아는데 그들은 우리 영혼을 들여다보지 못한다니까요. 우리 안에 성소가 있어서 맨날 같이 성소에서 등대에 불 켜고 떡상에 떡 차리고 향단에 향 피우는 그 모습을 보지 못한다니까요. 다만 우리 행위만 볼 수 있을 뿐이죠. 성소의 세마포 울타리는 은받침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햇빛이 반사되어 빛난다고요. 멀리서도 보이게 돼 있다고요. 세마포에 붙은 은받침이 빛나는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영혼, 이방인들이 우리 영혼 못 봐요. 불신자들이 우리 영혼 못 봐요. 우리 영혼은 보지 못해요. 제 영혼은 보지 못해요. 그러나 제 착한 행실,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예수가 계심, 성소 안에 우리 하나님이 거룩함이 있는 그 하나님의 계심을 알게 하라는 겁니다. 이방인들이 세마포 울타리 아닌 성소를 볼 수는 없지만 밝고 빛난 세마포를 통해서 그 안에 거룩한 것이 있음을 알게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올바른 의의 생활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거예요. 뭐 구원파처럼 구원파의 복음은요 완전합니다. 근데 윤리도덕을 빼버려서 아주 더러워졌어요. 아주 더럽습니다. 아주 지저분합니다. 성도의 착한 행실을 통해서 믿음이 드러나게, 예수가 드러나게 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의 세마포예요. 여러분들이 세마포 입은 자로서 주의 말씀이 내 영혼에 있고 그 말씀을 내 영혼에 비축해 하고 있고 어느 한날 그것이 튀어나올 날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때를 위해서 준비하세요. 그때를 위해서 모든 걸 예비해 놓으세요. 그때를 위해서 아주 그때 아주 모든 걸 불사를 생각을 하시고 자기 영혼을 위해서, 영혼의 때를 위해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그 믿음이 드러나게 하는 것이 세마포요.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해요. 뭐냐면 하나님, 내 영혼에 하나님 말씀하셔서 그 말씀이 잘 박힌 못이 되고 새겨져서 내 삶이 흰 세마포 입은 자처럼 살아들이게 하시고, 먼저는 그 말씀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의 말씀 아니면 안 됩니다. 나는 순종의 믿음을 보이겠습니다. 우리 다짐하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